들어 오세요. 들어오세요. 백 분이 넘으면 이 반쪽 얼굴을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반밖에 없는데. 백 분이, 어! 네 명만 더 들어오면, 어, 넘었다. 케하. 안녕하세요. 오, 이백 명 넘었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삼백 분 가까이, 오, 바로 들어오셨어요. 카오리 출근합니다. 다들 점심은 먹었나요? 케하 케하. 오늘 날씨가요, 아주 맑고 좋습니다. 덥습니다. 케하 케하. 완전 오랜만이야. 그니까요. 요새 너무 연습이 많았어가지고 라이브를 할 시간이 없었어요. 맨날 밤늦게 끝나고 그래서. 근데 오늘 좀 출근이 늦어서 오랜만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아주. 다 점심 먹었어요? 오늘 헤어스타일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되게 내추럴한 헤어스타일인데 감사합니다. 오늘 셀프 메이크업이거든요. 헬. 셀프 메이크업이라 좀 많이 연합니다, 얼굴이. 오, 캄보디아에서도, 아, 콜롬비아군요. <laughs> 콜롬비아에서도, 콜롬비아에서도 봐주시고 계시네요. Hello. かわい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월에 그 집 부렁? <laughs> 저희는 사구라로 이제 말하거든요, 배우들끼리. 사구라. 이 사월은 너의 거짓말이 다 한 번에 말하기가 힘들어서 사구라로 이제 얘기해요. 그리고 저는 케오리가 됐어요. <laughs> 저희끼리 다, 어, 미애 피디님 들어왔다. 저희끼리 그 다 별명을 했거든요. 저는 케오리고, 그리고 지소는 정오리, 그리고 이봄소리 언니는 보모리, 막 이렇게 해서 우리끼리 다 별명을 지어서 연습할 때도 이제 케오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laughs> 연출님도 케오리라고 해주십니다. 그래서 요새는 진짜 삶이 케오리예요. 그냥 케오리로 살고 있어요. 네, 케오리. 제가 카오리가 역할 이름인데 케오리로 부르고 있습니다.
어! 칠월 칠일 예매하셨어요? 오, 감사합니다. 보러 오세요, 여러분. 사월은 너의 거짓말. 정말 재밌습니다. 완전 강추. 애니메이션을 보고 오시면 좀 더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애니메이션을 원래 좋아하고 있었어서. 근데 이번에 한번 다시 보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 작품을 들어가면서 또 다시 보게 되니까 또 다른 감동이 있더라고요. 너무 슬프고 정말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 역을 제가 하게 돼서 너무 신기해요. 어, K 나오는 날짜마다 예매했어요? 이열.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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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누낭 저 러블리즈 안녕 때부터 팬이었어요. 오, 감사합니다. 칠월 십일 날 갑니다. 오세요. 다 오세요. 몇 번 계속 봐도 재밌을 거예요. 이거는 이게 볼 때마다 느낌이 정말 달라요. 음. 그래서 여러 번 보셔도 너무 재밌을 작품입니다. 많이 보러 오세요. 네, 이번에도 좀 아픈 역할을 맡게 돼서 네, 아파요. 그래서 연기할 때마다 좀 마음이 되게 좀 아프더라고요. 오늘 맨 얼굴은 아니고 제가 메이크업해서 <laughs> 제가 메이크업해서 연애해요. <laughs> 좀 이목구비가 잘 안 보이시죠? 제가 메이크업하면 그렇더라고요. 제가 다음에는 샤페메를 받고 라이브를 한 번 더 킬게요. 많이 다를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구 분이면 도착해가지고 오래는 못할 것 같아요. 금방 도착해가지고 연습실이 가까워서 오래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불후의 명곡 비밀번호 사팔육 진짜 너무 좋았어요. 어, 정말요? 사실 이 노래를 원래도 좋아해서 어! 상엽 선배님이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제가 사실 그 비밀번호 사팔육을 원래 그 연습생 때부터 엄청 많이 불렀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부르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많이 연습했던 곡이었어서 조금 더 무대 준비하는 데 있어서 더 좀 수월했던 것 같아요. 그 편곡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그 지호 친구가 너무 멋있게 무대를 완성시켜줘서 제가 뮤지컬도 초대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상엽 선배님 잘 지내시죠? 너무 오랜만입니다. 아, 결혼 축하드립니다. 송스틸러 스틸 축하 축하. 네, 스틸 당하기도 했지만 네, 스틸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재하 언니가 엄청 계속 연락도 해주시고 언니도 공연 보러 오겠다고 약속해가지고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좋은, 좋은 사람을 또 한 명 얻어가서 너무 좋았어요. 제가 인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인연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네. 러브 찰떡 감사합니다. 러브도 너무 너무 좋은 노래. 저 그 싸이월드 비지엠이었었거든요. 러브. 바이올린 배우고 있어요? 네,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에 이렇게 상처도 좀 나요. 여기 라이브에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상처가 좀 났어요. 이게 바이올린을 배우려면 어쩔 수 없이 영광의 상처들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불후의 명곡 때도 이제 바이올린 신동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여기 턱에 딱 이게 흉터가 있더라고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좀 상처가 나요. 이 두 곳에. 어, 대표님도 들어오셨어. 오늘 많이 들어와 주신다. 대표님, 저희 밥 먹어요. 네, 이게 바이올린이 이렇게 긁혀서 목에 상처가 나요. 그치만 저는 영광의 상처라 생각하고, 네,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또 살면서 언제 바이올린을 배워보겠어요. 그냥 그 마음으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기타 배울 때도 예전에 태양의 노래라는 작품 할 때도 손이 맨날 항상 굳은 살에, 굳은 살이 아주, 어, 터널이라 얼굴이 안 보이네. 굳은 살이 엄청 배겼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목에 상처가. <laughs> 그러게요. 그 태양의 노래 때는 기타고 이번엔 바이올린. 악기와 인연이 많네요. 네, 영광의 상처라고 생각합니다. 오, 엘에이에서도 보고 계시네요. Hello. 악기 배울 때는 상처 없으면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상처가 있기 때문에 악기를 어, 어디 가서도 배운다고 할, 해도 되는, 어디 가서 바이올리니스트라고 얘기하려고요. <laughs> 그래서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열심히 배우고 있어서.
일본에 와주세요. 저도 일본 가고 싶어요. 일 인 밴드요? 음, 일 인 밴드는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바이올린 연주를 잘한다고요? 어, 어, 어떻게 보셨지? <laughs> 저 아직 연주를 제대로 한 적이 없는데. 음, 첫 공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더 배워야 돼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요? 오늘의 티엠아이. 아, 오늘의 티엠아이. 정말 티엠아이예요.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너무 티, 너무 좀, 네, 티엠아이죠. 여덟 시에 일어났습니다. 어, 경미도 들어왔다. 아이. 저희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 같이 했던 친구가 들어왔어요. 경미야, 보고 싶다. 오늘 저의 많은 지인분들이 들어와 주시네요. 저 엠비티아이요? 저는 이엔에프제이. 그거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전 완전 평화주의자입니다. 필리핀에서도 안녕하세요. 사와디캅이 필리핀만 맞죠? 사, 아, 코쿤카? 아, 사와디캅 아니, 뭐죠? 필리핀은 아시는 아, 태국인데?
사와디캅 태국.
필리핀.
필리핀 그냥 영어 써요.
아, 영어 쓰는군요. <laughs> Hello. 꽃케이 누나. 네, 저는 꽃케이입니다. 아니, 저 케오리입니다. 케오리. 근데 여러분, 저 이제 진짜 거의 다 와가지고요. 한 오 분 있다 꺼야 될 것 같습니다. 하하. 하하하하. 하하. 아니요, 저 오늘 스케줄 아니고 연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네, 그냥 이렇게 내추럴합니다. 오늘 메이크업도 셀프고요. 제가 다음엔 좀 더 더 예쁘게 세팅해서, 네, 라이브 할게요. 아, 네, 착, 제, 죄송합니다. 태국입니다. 어디 가나요? 저 연습하러 갑니다. 오늘 연습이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연습이 있어서 화이팅 해야 합니다. 힘을 주세요, 여러분. 저에게 힘을, 저에게 힘을 주세요. 힘을. 오늘 되게 중요한 씬들을 많이 해야 돼서 힘을 주세요. 사월은 뮤지컬 교복 사진 보고 놀랐어요. 고등학생 같아서. 헉, 감사합니다. 열심히 관리한 보람이 있네요. <laughs> 조금이라도 고등학생처럼 보리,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관리했거든요. 보람이 있네요. 힘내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힘나네요. 힘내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저 잠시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서 잠시만요. 딱 들어갔습니다. 고딩이 뭐야, 중딩인 줄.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laughs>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중딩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고딩도 사실 좀 황송한 말입니다. 제가 생각보다 네, 나이가 좀 이제. <laughs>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근데 저 이제 진짜 다 와서 이제 끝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점심 안 드신 분들은 꼭 점심 챙겨 드시고, 그리고 이제 곧 또 러블리즈로 또 인사도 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전매추요? 그럼 전매추하고 가야겠다. 전매추는 오늘 날이 좀 더우니까 평양냉면의 수육 어떠십니까? 평양냉면의 제육. 저는 진미평양냉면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거기 정말 맛있습니다. 저희 대표님도 좋아하는 곳인데 거기 평양냉면이랑 제육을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제육이 그 제육볶음의 제육이 아니라 보쌈인데 제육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맛있어요. 음식 얘기하면 좀 말이 제가 좀 빨라져요. <laughs> 신나가지고. 네, 거기 제육이랑 그리고 만두도 꼭 시키셔야 되고요. 그 불고기도 맛있긴 해요. 그냥 가시면 다 시-, 하나씩 다 시키세요. 반 접시도 되니까 <laughs> 다 시키세요. 네, 추천합니다. 진미평양냉면 맛있어요. 전 거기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카오리는 연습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또 예쁘게 하고 다음에는 좀 더 예쁘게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뿅.